내 이름은 사사야카 사사야, 스물네 살이다. 어제까지 게임 회사에서 캐릭터 디자이너로 일했지만 어떤 이유로 해고당해 지금은 구직 중이다. 직업 안내소에 가던 도중 문득 길에서 차가 여성을 향해 돌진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내 몸은 무의식적으로 여성을 향해 움직여 어떻게든 여자를 구하는 데 성공했다.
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 때문에 다쳐서 죄송해요.
네 탓이 아니야. 그 차가 신호를 무시했는걸.
그, 그치만
왜 그래?
손에서 피가...
우와, 야, 진짜잖아. 아, 상처 났네. 무슨 날카로운 물건에 베었나 보네.
저희 집에 가서 치료해요. 여기 바로 앞이거든요. 엄마도 있어요.
근처에 약국도 없고 아프니까 일단 가볼까? 그럼 부탁할게. 나는 여고생 아야츠키 츠키노와 함께 그녀의 집에 갔다. 너 금수저니?
아니요, 대출로 산 거예요. 참고로 엄마는 사장님이에요.
우와, 대박이네. 현관문을 열자 이십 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여자가 나타났다. 언닌가?
어서 오렴. 츠키노가 귀여운 냄새를 잡아왔구나. 내가 무슨 사냥꾼인 줄 알아? 아무튼 이분은 내 생명의 은인이야. 날 구하느라 손을 다쳐서 바로 치료해야 돼.
어머, 그런 거였니? 어서 안으로 들어오세요.
네, 실례합니다. 내 치료가 끝나자
저희 딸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이 정도야 뭘. 어, 딸이요? 언니가 아니라고요?
네, 아야츠키 아야리, 츠키노의 엄마랍니다. 싱글맘이죠.
아, 제 이름은 사사야카 사사야라고 해요. 와, 진짜 자매라고 해도 믿을 정도예요.
<laughs> 그런가요?
저희 엄마는 회사에서 동안 여왕 사장님이라 불리고 있어요.
부끄러우니까 그 별명은 말하지 마. 아, 그보다 딸을 구해준 답례로 뭔가를 드리고 싶은데요.
사례는 필요 없지만 거절하는 것도 좀 그렇겠지? 라고 생각하던 그때 엄청난 게 눈에 들어왔다. 그건 룬리오의 인기 캐릭터인 카티짱의 한정판 인형이었다. 룬리오는 주식회사 룬리오의 캐릭터 상품 브랜드 이름이며 인기가 아주 많다. 난 남자지만 귀여운 걸 좋아해서 룬리오 상품을 모으는 게 취미다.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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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걸 갖고 계시네요? 이거 세상에 두 개밖에 없는 인형 아닌가요?
아, 이거 시제품이에요. 전 룬리오 사장이라 가끔 샘플도 받거든요. 괜찮으시다면 드릴까요? 이걸로 충분하진 않겠지만.
정말요? 어, 완전 충분해요. 감사합니다. 룬리오 사장님을 만나다니 완전 감동이에요. 저 팬이거든요. 카티짱 같은 사랑스러운 캐릭터를 만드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사사야 씨는 디자이너신가요?
아, 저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 회사의 디자이너로 일했는데 회사에서 네 디자인은 뭣이 부족하다 하면서 해고당했어요. 전 귀여운 디자인을 좋아하거든요.
혹시 괜찮으시면 사사야 씨의 작품을 볼 수 있을까요?
내가 저번에 참가한 게임 홈페이지를 보여주자
어머, 너무 귀여운데요?
진짜 귀엽다.
감사합니다. 전 회사에서는 그다지 희망하는 능력이 아니었지만요.
그러고 보니 다른 캐릭터는 멋지네요. 앞으로는 사사야 씨의 귀여운 디자인을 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저희 회사에서 일해보실래요? 저희 회사라면 귀여운 캐릭터 상품이 메인이니 사사야 씨의 능력을 살릴 수 있을 거예요.
저, 정말요? 감사합니다. 정말 기뻐요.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회사에서 일하게 되다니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이리하여 나는 룬리오에서 일하게 됐다. 내가 처음 맡겨진 업무는 카티짱의 신작 의상 디자인이었다. 날 뽑아준 아야리 씨의 기대를 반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열심히 디자인했다. 참고로 회사에서 아야리 사장님은 능력 있고 멋있어 보였다. 며칠 뒤 퇴근 시간이 지나고 아야리 씨가 내 자리에 찾아왔다.
사사야 씨가 디자인한 의상 봤는데 정말 좋았어.
감사합니다.
내 눈은 역시 정확해. 천리안 아야리. 저기, 그래서 부탁이 있는데 딸이 널 보고 싶어 해서 오늘 같이 밥 먹을 수 있을까?
네, 좋아요. 오늘 약속 없어요.
고마워. 딸이 기뻐할 거야.
일이 끝나고 아야리 씨의 집에 가자 츠키노가 현관에 나왔다.
어서들 오세요. 식사 준비 다 됐으니 들어오세요.
초대해줘서 고마워.
내가 사사야 씨를 초대한 건 사랑하는 엄마와 내 생명의 은인이 결혼하면 운명적이고 로맨틱할 것 같아서다. 억지로 둘을 붙일 생각은 없지만 일단 둘의 상성을 지켜보기 위해 같이 밥을 먹자고 한 것이다. 과연 어떨까? <laughs> 두근거려.
진짜 맛있다. 츠키노 요리 잘하는구나. 어머님이 알려주신 거야?
그, 그래. 내가 알려줬어.
아야, 거짓말 치지 마.
응? 무슨 소리야?
엄마는 육아랑 일을 열심히 하느라 가사 능력은 빵점이거든. 시, 쉿! 뭐든지 잘하는 사장님의 이미지가 망가지잖아. 밖에선 멋진 커리어 우먼이라고.
그렇지 않아요.
응?
아무리 가사 능력이 부족해도 이렇게 똑부러진 따님을 키우고 회사도 성공시키고 직원들과 딸에게 존경받고 계시잖아요. 정말 멋져요. 저도 진심으로 존경해요.
어머머머, 너무 비행기 태우네. 얼굴이 빨개져서 터질 것 같아.
터지기 전에 물 좀 마셔.
부끄러워하는 모습 귀여운데? 회사에서는 쿨하고 멋진데 집에서는 완전 사랑스러운... 잠깐만, 사장님한테 이런 표현은 실례려나?
사사야 씨는 어쩌다 디자이너를 꿈꾸게 된 거야?
어렸을 때부터 게임이랑 애니메이션을 좋아해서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를 제 손으로 만들어보고 싶어서요. 아야리 씨는 어쩌다 룬리오를 만들게 됐나요?
난 어렸을 때 친구가 없어서 항상 캐릭터들에게 위로를 받았어. 그래서 이번엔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로해줄 멋진 캐릭터를 만들고 싶어서 른리오를 세운 거야.
그 바람을 이루셨군요. 지금은 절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룬리오 캐릭터로 힐링하고 있으니까요.
음, 팬레터나 길에서 우리 회사 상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기뻐.
우와, 둘이 분위기 괜찮은데? 이대로 둘이 결혼시켜버려? 좋아, 밥 먹자고 해야지.
그 후 일주일에 한두 번은 아야리 씨 집에서 밥을 먹게 되었다. 집에 있을 때 아야리 씨는 부드럽고 말이 잘 통하고 같이 있으면 편했다. 나는 그런 아야리 씨에게 점점 끌렸다. 어느 날 사내 메일이 와서 읽어보니 한 달 뒤 룬리오 패밀리에 들어갈 새 캐릭터 디자인 공모전이 진행된다고 한다. 팬으로서 내가 디자인한 캐릭터가 룬리오 패밀리에 들어가게 된다면 최고의 영광이자 기쁨일 것이다. 좋아, 해야지. 반드시 우승할 거야! 휴일 오전에는 공모전용 캐릭터 디자인을 구상하고 밤에는 아야린 씨네로 밥을 먹으러 갔다. 그때였다.
사사야 씨 도와줘. 딸이 날 괴롭혀.
네? 무슨 일이세요? 내가 놀라자 츠키노가 와서는
괴롭히다니 오해할 만한 소리 하지 마. 엄마가 사사야 씨한테 요리해주고 싶다고 해서 알려준 거잖아.
너무 스파르타잖아. 더 상냥하게 알려줘.
안 돼.
아야리 씨, 절 위해서 요리하신 거예요?
아, 음. 항상 신세를 지는 답내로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
감사합니다. 기대돼요. 와, 맛있어 보여요. 근데 아야리 씨 표정이 안 좋아 보이시네요.
딸이 지도를 너무 빡세게 해서.
엄마 요리 실력으로는 빡세게 해야 돼.
아야리 씨 열심히 만드셨구나. 정말 기뻐. 음, 맛있어요. 식감이 좋아요. 소스도 훌륭해요.
<laughs> 다행이다. 노력한 보람이 있네. 사사야 씨가 기뻐하는 모습 귀엽다. 츠키노 선생님 덕분이에요. 고마워.
참 잘했어요. 쓰담쓰담.
훈훈하다. 이 모녀는 딸이 똑 부러져서 입장이 반대인 것 같네. 반대, 반대라. 그때 나는 공모전 캐릭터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식사 후 집에 돌아간 난 공모전용 캐릭터를 그리기 시작했다. 다 됐어. 반대주머니. 반대주머니는 아야리 씨와 츠키노 모녀를 모델로 한 캥거루 모녀 캐릭터로 똑 부러지는 딸 캥거루가 순둥순둥한 엄마 캥거루 주머니 안에 들어있는 디자인이다. 마감까지 완성도를 더 높여야지. 그리고 대회가 진행돼 며칠 뒤 결과가 나왔다. 해냈어. 내가 생각한 캐릭터가 룬리오 식구가 되다니 꿈만 같아. 반대주머니가 훌륭하게 우승했다. 내가 기뻐하자 아야리 씨가 나타났다.
축하해, 사사야 씨.
감사합니다.
그치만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네?
혹시 캐릭터 상품이 아예 안 팔리거나 인기가 없어지면 더는 나오지 못하게 되니까.
그렇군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기대할게. 의욕 만땅인 사사야 씨, 멋져.
반대주머니 상품은 처음엔 판매량이 저조했지만 인기 여배우가 티비에서 소개해준 덕에 판매량이 올라가 반년 뒤에는 아슬아슬한 흑자 매출을 달성하여 그럭저럭 인기 캐릭터 라인에 들어설 수 있었다. 조금 미미한 위치지만 더욱 인기를 얻도록 노력해야지. 아야리 씨와 츠키노가 집에서 캐릭터를 그럭저럭 히트한 기념 파티를 열어줬다.
축하해.
감사합니다. 두 분을 모델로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왜 우리를 모델로 한 거예요?
두 사람의 사이좋은 모습이 훈훈한 데다 딸이 반대로 똑 부러지는 게 개성적이라고 느꼈거든요. 덕분에 멋진 캐릭터가 완성된 것 같아요.
뭐, 내가 똑 부러지지 않는 건 다 연기야.
그럼 내일부터 안 깨워줘도 되겠네?
미안, 깨워줘.
알았어.
즐겁게 파티를 즐기고 츠키노는 지쳤는지 그 자리에서 잠들었다.
아마 방으로 옮겨줘야겠네?
그 전에 드릴 말씀이 있는데 괜찮을까요?
뭔데?
반대주머니가 히트하면 말하려고 결심했어요. 저 아야리 씨를 좋아해요. 회사에서의 멋진 모습도 집에서의 사랑스러운 모습도 전부 포함해서 당신을 사랑해요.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
사사야 씨, 나도 성실하고 노력파에 상냥한 널 정말 좋아해.
아야리 씨.
축하해!
일어났었어?
응, 사사이 씨가 식사 중에 안절부절하길래 혹시 고백이라도 하려나 싶어서 일부러 자는 척한 거야.
부끄러워.
엄마는 나보다 두 배나 살았지만 아직 아이 같아서 걱정했는데 잘 돼서 다행이야.
응? 두 배라면 네가 열여섯이니까 아야리 씨 서른둘이셨어요?
응, 말 안 했었나?
네, 전혀요. 츠키노의 나이를 생각했을 때 사십 대 전후이실 줄 알았어요.
뭐, 그렇긴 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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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야 씨, 날 사십 대로 본 거야? 그럼 열여섯 살이나 차이 나는데 그래도 내가 좋다고, 사랑한다고. 아, 위험해. 울고 싶을 정도로 기뻐. 나 널 반드시 행복하게 해줄게.
네, 저도요. 아야리 씨를 소중하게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그렇게 우리들은 연인이 되었고 일 년 뒤 결혼했다.
둘이 행복해야 돼.
고마워.
고마워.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가족과 같이 소중한 인생을 걸어가고 싶다.